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한 오가입니다. 아이고, 이제 옥상에 올라와서 이제 집안으로 가져가야 아이들은 좀 몇 개 가져가고 그랬습니다. 좀 많이 횡해진 것 같으죠? 다육이가. 그래서 옥상에는 지금 요만큼 있네요. 여기서 이제 있는 아이들 너무 막 너져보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정리를 했네요, 그냥. <laughs> 아이고, 여기 우리 어, 얘가 요즘 성장을 했어요. 제가 요즘 계속 실방을 했었죠. 그래가지고 자세히 안 보고 좀 소홀했는데 예, 염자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. 요새. 저번에 물 주고 영양제 주고 그랬더니, 그렇죠. 그동안 물이 없어가지고 못 컸나 봐요. <laughs> 제가 물을 안 줘가지고. 그리고 요 수연 좀 보세요. 요 수연이 이렇게 이뻐졌습니다. 색깔이 아주 빨갛게 달아오르고 있네요. 수연이 이렇지 않았었는데, 그쵸? 얘가 물이 물 부족이었었나 봐요, 아마. 그리고 이 아이는 저번에 합식한 둥근잎 비치오리 되죠. 그리고 요 라울. 그리고 이 아이는, 아우, 이 아이 색깔이 아주 밝아졌죠. 오렌지멀로. 오렌지멀로 색깔이 이렇게 밝아졌습니다. 그리고 성장도 했습니다. 요즘 영양제 좀 주고 물 좀 주고 그랬더니 다육이들이 대체적으로 다 성장을 했네요. 이 라울 같은 경우는 밤에 여기 요 밑에다가 놓고 요 밑에가 또 그 서리 방지가 돼요. 그래서 밑에 칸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잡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우, 고소팅도, 고소팅도 이렇게 컸죠. <laughs> 화분을 넘나 아주 그냥 넘었습니다. 넘게 이렇게 성장을 했네요. 여기 우리 라일라. 이 아이는 이제 피 터지게 멍드는 리가죠. 리가. 이 아이는 홍매화입니다. 그리고 로라. 이렇게 다육이들이, 이 아이는 콜로라타, 이 아이는 릴리시나죠. 피어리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아이도 안 컸었는데, 그죠? 눈에 띄게 확 성장했습니다. <laughs> 라울이, 아니 라울이라네. 이 제가 물을 안 줘가지고 아마 애들이 그랬던 것 같아요. 물을 안 줘서 바짝 말렸더니, 어, 색감은 올랐는데 성장을 안 했었죠. 그래서 이렇게 또 이 아이도 요 에스피 창이죠. 이름을 몰라요. 그냥 에스피 창. 그리고 이 아이는 샴페인이죠. 이게 아란타. 이 아란타는 변함이 없네요. 어떻게 된 건지. 어우, 여기 미나. 어우, 미나가 많이 이뻐졌네요.
요 블루 서프라이즈, 요 아이는 실루엣. 요 아이도 아우 얘도 얘 멘도사도 이렇게 컸네요. <laughs> 물을 못 먹어가지고 얘들이 그동안 성장을 안 했나봐. <laughs> 그죠? 아우, 이 라울 좀 보세요. 라울. 요 아, 사구가 아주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요즘. 요즘 며칠 사이에 이렇게 나왔어요. 나온 것보다도 성장을 한 거죠. 예, 물 주고 영양제 주고 그랬더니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. 요 색감이 이렇게 이뻐요. 우리 라울이. 그다음에 요 아이는 예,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도 조금 성장을 했네요. 그쵸? 다육이들이 대체적으로 요즘 한 이, 삼 일 사이에 부쩍 성장을 했습니다. 이제 이 아이들 실내로 데려가야 되니까 이제 좀 물 좀 먹이고 실내에 가서는 좀 말려야 되죠. 물 좀 먹이고 조금은 성장을 시켜야 될 것 같아 갖고 제가 이렇게 물을 줬더니 아주 이쁘게 성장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아이는 노비네크리스인데 로비네크리스가 화분 두 개 있었죠. 그런 거를 요런 바구니, 손잡이 바구니 화분에다 이렇게 합식을 해놨어요. 두 개 화분을 같이. 이렇게 해서 여기다 걸어 놓으려고 집에 가서 그랬더니 아우 이쁘죠? <laughs> 꽃 피는 애들을 합식을 해서 얘들이 <laughs> 나 왜 건드려 그랬겠죠? 갔다가 요 아이를 갖다가 여기다 놔서 얘는 바로 햇빛 봐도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놨다가 한 며칠만 놨다가 이제 집으로 가지고 들어가야 되겠죠. 아침에 나왔더니 아주 그냥 이 꽃들이 얼마나 이쁜지. 이 꽃 진 애들은 이제 이렇게 따줘야지. 따줘야 되고. 요것 좀 보세요. 을려심. 그리고 요 아이도 둥근이 비치오리 되죠. 쪼꼬미. 그리고 요 아이도, 요 아이는 이름이 블루 서프라이즈 맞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언성. 그리고 요 아이는 뭐지? 기억이 안 나요. 갑자기. 온슬로우. 온슬로우예요. 얘가 조금 해도 묵은둥이입니다. <laughs> 잘 키우지를 못해서 그렇지. 여기 고스티. 여기 고스티 있어요. 그리고 온슬로우가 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온슬로우가 있어요. 아, 얘는 왜 이렇게 그냥 펑퍼짐하게 이렇게 넓적하게 있는지 모르겠어요. 스노우볼. 그리고 당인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특이복접이죠. 여기 석연화. 여기는 로네반스입니다. 올리비아. 여기는 이제 얘가 뭐지? 프리티 이꼬지한 거 이렇게 컸습니다. 아유, 저희 백봉 좀 보세요. 백봉이 얼마나 이뻐졌는지 보십시오. 그리고 요 밑에서 자구가 나왔으면 하는데 자구가 안 나와요. 요 잎이 하얀만 지지 자구는 안 내보내네요. 그리고 요 아이도 고스티입니다. 그리고 아이고 마커스 좀 보세요. <laughs> 마커스 여름에 입고 오지 않은데 요즘에 이렇게 통통해졌습니다. 마커스가. 이제 영상 그만 찍으라고 비행기가 지나가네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아유, 요즘에 저 도와주신다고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께 예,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행복한 요가 채널 영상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만약에 좋아요가 빨간 글씨면 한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가였습니다.